무선 청소기 성능이 상향 평준화가 됨에 따라 제품의 구성이 청소기를 구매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었는데요. 예를 들자면 디자인, 공간을 차지하는 정도, 물청소 가능 여부 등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청소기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마다 다른 청소 만족감을 채우기 위해선 어떤 청소기를 선택해야 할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나만의 무선 청소기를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제품들의 특징들을 분석하여 총 5가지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찐템추천 시작하겠습니다. 국산 청소기 제품이지만 알찬 구성과 뛰어난 성능으로 현재 중저가 시장에서는 높은 인기를 받고 있는 청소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이 제품이 인기가 있는 이유는 가성비인데 최대 3만 파스칼까지 가능하여 그로 인해 흡입력 또한 대기업 제품 부럽지 않은 파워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무선 청소기의 최대 단점은 사용하면 할수록 약해지는 모터가 문제인데 이 제품은 모터를 평생 보증을 해준다고 합니다. 먼지통은 쉽게 분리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가 제품들은 먼지통의 일부만 분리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제품은 전체 다 분리가 가능하여 물청소를 완벽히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중 HEPA 필터 되어 있어 청소기에서 빠져나오는 미세먼지들을 완전히 막아주죠. 청소기의 헤드에는 LED가 달려있고 브러쉬 부분에는 UV 자외선이 나와 청소와 동시에 살균까지 가능합니다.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하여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으며 쉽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1.5kg의 무게로 가벼워 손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추가 구성으로 하시면 물걸레 키트도 같이 구매가 가능하며 기본 구성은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됩니다. 솔직히 이 제품의 단점이라고 말할 게 없어요. 그나마 아쉬운 건 중소기업 제품이라는 거. 국산 무선 청소기 가성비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강추합니다. 청소기 흡입력은 이젠 상향 평준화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하이엔드급 청소기들은 이런 먼지통 비워주는 머신으로 저가형 제품과 차별화를 두고 있는데요. 흡입력은 210W로 빈틈없이 청소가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여 넓은 공간의 청소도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여러 단계 HEPA 필터가 적용되어 미세먼지를 완전히 차단을 해줍니다. 물론 필터들은 먼지통부터 시작해서 제각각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청소를 할 수 있기도 하죠. 그리고 여러가지 브러쉬를 제공함과 동시에 손잡이가 달린 cradle은 따로 분리가 가능해 쉽게 브러쉬를 바로 바꿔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물걸레 브러쉬도 함께 이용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이 앞에 이런 식으로 물을 분사하는 식으로 되어 있어 물걸레가 건조되지 않게 청소도 가능하죠. 청소기는 사용 후 청정 스테이션에 이렇게 연결을 하면 충전이 되며 충전과 동시에 버튼을 눌러주면 먼지통을 비워줍니다. 그리고 걱정할 수 있는 먼지통에서 발생할 수 있는 미세먼지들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밀폐되어 처리가 가능하죠. 다양한 컬러들의 선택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있긴 한데요. 무거운 무게로 손목이 부담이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청정 스테이션이 생각보다 부피가 커 공간을 많이 차지한다는 것이죠. 국내 청소기 가전 중 삼성과 양대 산맥의 제품이죠. 올인원 타워로 먼지 비움이 가능한 청소기 제품입니다. 오브제 컬렉션으로 나와 미니멀 디자인과 컬러 때문에 인기가 많은 제품이기도 하죠. 흡입력은 210W로 삼성 제트와 같습니다. 배터리는 교체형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일반 모드로 60분, 터보로 사용 시 약 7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필터는 총 5단계로 되어 있어 미세먼지에 대한 걱정은 없이 사용이 가능하며 청소기의 먼지통은 완전 분리가 되어 구석구석 깨끗하게 물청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청소기 액세서리는 이렇게 올인원 타워의 안에 숨길 수 있어요. 이런 걸 보면 정말 인테리어적인 부분을 많이 생각하긴 했습니다. 물걸레 청소도 가능한데요. 물걸레와 동시에 흡입도 가능하며 물통에 물을 담아서 사용하도 되어 있고 분출되는 물의 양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청소가 끝남과 동시에 올인원 타워를 통해 충전이 바로 가능하며 먼지 비움이 시작됩니다. 먼지를 비울 시 발생되는 미세먼지 등을 모두 차단해주며 모아진 먼지에서는 UVC LED를 통해 세균 증식도 차단해준다고 하네요. 먼지 비움 기능이 있는 만큼 공간은 차지를 많이 하는 편이며 청소기 단계를 조정할 때 강도가 보이지 않는 점은 좀 아쉽긴 합니다.
초가성비 무선 청소기 제품이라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렴한 가격이지만 여러가지 브러쉬까지 모두 제공이 되며 최대 22,000 파스칼로 흡입력은 매우 좋은 편이며 실내 공간 어디든 문제없이 청소가 가능합니다. 특히 이 제품은 샤오미에서 신제품이 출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인기가 있는 이유는 바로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2500mAh 배터리 용량으로 30분 정도의 집까지 청소하는데 문제가 없으며 표준 모드로 60분, 파워로 할 경우에 10분 사용이 가능합니다. HEPA 필터까지 적용된 제품이라 미세먼지 분출에 대한 걱정도 없으며 물론 먼지통은 분리하여 물 청소도 가능합니다만 먼지통 분리는 이렇게 내부 필터만 분리가 되어 이 겉면의 먼지통은 물티슈로만 청소할 수 있다는 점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이 제품에서만 볼 수 있는 바로 이 확장 호스로 인해서 기존 청소기로 손이 닿기 힘든 부분을 좀 더 쉽게 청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무게는 1.5kg으로 누구나 부담없이 들 수 있는 무게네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는데 소음이 크다는 것과 배터리는 분리할 수 없으며 버튼이 트리거 방식이라 계속 누르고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가격대를 생각한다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불편함이죠. 무선 청소기의 무게중심 손잡이에 있어 손목이 부담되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청소기 제품입니다. 그 이유는 무게중심이 아래에 있기 때문인데요. 청소기 자체로는 가벼운 무게가 아니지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 손목의 부담은 크게 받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격전압 18V로 흡입력은 높은 편이 아니에요. 파워는 총 두 가지 모드 사용이 가능하며 일반 모드 사용 시 최대 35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필터는 총 4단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알러지와 미세먼지를 발생하는 것들을 차단해줍니다. 그리고 제품을 이런 식으로 일반 청소기처럼 사용하다가 핸드 청소기로 쉽게 분리하여 청소가 가능하며 추가 브러쉬는 매우 간단하게 제공이 되어 청소기 헤드 부분에 라이트가 있어 어두운 부분을 잘 볼 수 있으며 헤드가 부드러워 어느 곳이든 자유자재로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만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 기능이 브러쉬에 있는 커팅 기능인데요. 머리카락이 엉킨 경우에는 버튼을 눌러 머리카락 제거가 가능해요. 특히 이 제품은 차지하는 공간이 적으며 이렇게 셀프로 세워서 보관도 가능해 공간 활용에 좋은 청소기이기도 합니다. 아쉬운 점은 먼지통이 작다는 것과 무게중심이 아래에 있는 만큼 부피도 커 좁은 공간 청소 시 불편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편한 청소의 목적으로 작은 방을 위한 용도 또는 사이드 청소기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디테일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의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총 5가지 찐템 추천이었습니다. 청소기 구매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